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의 거민을 위하여 열리라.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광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라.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아멘. 우리 죄와 허물을 위해서 죽으시러 하나님께서, 영이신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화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길로 인도해 주시고 썩을 것을 썩지 아니할 것으로 부활을 할 수 있는 부활체로 바꿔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와 부활하신 능력이 없으면 우리는 구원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로 죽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므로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진 것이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이분이 곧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믿고 불러야 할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제는 능력으로 와 계신 보혜사 성령님의 지금은 은혜 시대니라. 영육으로 부활하신 보혜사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와 계셔서 때마다 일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그 권세로 함께 해주셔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령의 능력이 힘이 우리의 방패시요 요새시요 구원의 뿔이시요 모든 부와 능력이 지혜가 존귀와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또 주심으로 우리는 다시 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 영광, 찬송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삼위 한 분 하나님께 날마다 영광을 올려드리고 감사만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내일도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